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보여드리는 조은집 조은공간입니다. 오늘도 청주에서 가장 핫한 동남지구 신축 상가주택 소개해드리러 매물 접수 바로 현장에 나왔습니다. 현재 동남지구 상가주택은 매매가 빠르게 진행되어서 좋은 자리는 모두 선점되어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건물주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동남지구에서 가장 빠르게 매매되었던 동남지구 일 등 특급 자리에 매물이 나왔습니다. 오늘 매물 특히 눈여겨보셔야 할 점은 상가주택 입지 조건에서 가장 중요한 상가 위치가 동남지구 상권에서 제일 뛰어난 곳이라는 점입니다. 빠르게 상가 계약이 진행되는 곳으로 현재 재계약까지 진행된 상태라는 점입니다. 거기에 전층 임대 완료된 공실이 전혀 없어 투자성이 극대화와 대형 아파트 단지와 대형 동남지구 상권에서 연결된 메인도로 코너에 위치해 실거주하기 좋은 주거성과 함께 수익형 부동산으로 일 등 자리 미래가치까지 뛰어난 상가주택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상가임대 공실에 대한 스트레스가 전혀 없는 위치로 수익형 부동산 투자하실 때 제일 중요한 상가자리니 오늘 영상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매물 간단하게 입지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남지구 보시는 것처럼 대형 아파트 단지가 밀집되어 있고 아파트로 둘러싸인 대규모 항아리 상권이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의 건물은 동남지구 아파트 세대수만 일만 오천삼백 세대와 주변 구상권의 대단지 아파트 삼만 세대가 형성이 되어 있어 학군, 병원, 교통권 등 주거 인프라가 완비되어 있고 상권을 이용할 수 있는 배후 세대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건물은 중심 상업지역에서 가장 인접한 대형 상권과 연결되어 노출성이 뛰어난 특급 위치의 코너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바로 본 건물의 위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근생 건물 대도로와 연결된 도로를 통해서 바로 대도로변에서도 노출이 되는 도보 가능한 거리입니다. 동남지구 아파트 단지와 대형 상권에서 가장 단거리에 연결이 되어 상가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주변 건물과 차별화된 모습으로 정남향 코너 건물이며 건물의 외관부터 주인세대, 임대세대까지 전세대 한샘 제품으로 고급 자재와 세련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상가주택으로 임대세대 또한 면적과 구조, 자재, 중문까지 설치되어 있어 빠르게 임대까지 잘 나가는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동남지구 상가주택 투자는 하고 싶지만 좋은 자리가 없어서 찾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동남지구 메인블럭인 백일 블럭에 위치한 오늘의 매물은 상가주택으로서 입지가 완벽한 매물로 그래서 상가 임대하신 분들 또한 꾸준히 장사가 잘 되어 재계약이 된 흔치 않은 건물입니다. 본 건물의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이천이십 년 구월 팔일에 사용 승인이 난 건물로 전체적으로 벽면은 그레이 벽돌과 하부는 대리석으로 조화롭게 사용하였고 지붕은 기와로 시공하여 전체적으로 질리지 않는 모던한 느낌입니다.
대지 칠십육 점 팔 평에 건평이 백사십팔 점 팔 평입니다. 지상 사 층 정남향 코너 상가주택으로 건물의 구성은 상가 세 칸과 주차장, 이 층 투베이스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 삼 층 투베이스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 사 층 단독 주인 세대로 주택 다섯 가구와 상가 사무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코너에 입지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어 상가 임대세대가 빠르게 계약이 된 것 같습니다. 저희 일 층 상가부터 한번 둘러보실게요. 동남지구 상가주택 제일 고민하시는 부분은 상가 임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상가주택에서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상가가 공실이라면 매매 고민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매물은 동남지구에서 제일 빠르게 상가까지 임대가 완료된 공실이 없는 완벽한 만실 상가주택입니다. 상가는 약 사십 평 면적으로 현재 세 칸으로 나뉘어 임대가 완료되었고요. 좌측부터 한번 보실게요. 좌측은 싱글룸 제로 웨이스트 마켓이라는 이십일 년 칠월 일일 오픈한 친환경 잡화점이자 친환경 천연 생활 잡화를 판매하는 요즘 젊은 세대들에게 인기가 있어 사업까지 더 잘 되고 있고요. 보증금 천오백에 월 백사십만 원으로 임대가 맞춰져 있습니다. 중앙 보시면 건강떡 대양 모찌와 탕후루가 중업종으로 요즘 탕후루가 다시 유행인 걸 아시나요? 에이에스엠알로 탕후루 먹방이 다시 무서운 속도로 인기입니다. 네이버 검색하시면 리뷰도 상당히 많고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모찌 전문점은 보증금 천오백에 월 백십만 원으로 임대가 맞춰져 있고요. 마지막 우측은 동남지구 명소로 자리매김한 소금커피 전문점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간판도 없는 작은 카페이지만 이미 동남지구에서 hot place로 찾아오는 단골 손님이 많은 곳입니다. 시그니처 소금커피라는 색다른 매력으로 청주에서 손에 꼽히는 커피 맛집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재개까지 하셨다고 하고요. 보증금 천오백에 월 백사십만 원으로 임대가 맞춰져 있습니다. 오늘 건물의 상가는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사장님들이 요즘 트렌드에 맞는 업종으로 부담 없는 임대료와 장사까지 잘 된다고 하고요. 임대가 맞춰져도 장사가 안 돼서 유지 못하는 분들도 많은데 상가 건물이 노출성과 광고성까지 좋아서 어떤 업종 상관없이 건물 상가 공실 걱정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상가 건물에서 꼭 필요한 입지는 최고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건물 좌측과 우측으로 보시면 주차 대수 네 대 가능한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입구에 어닝을 설치하셔서 요즘 우기라서 비가 많이 오실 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출입구는 자동 현관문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 내부로 이동해 보실게요. 일 층 보시면 전체 밝은 색상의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미쯔비시 엘리베이터 팔 인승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 분리수거 깔끔하게 잘 만들어 주셨고요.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실게요. 계단 중간에 채광 좋은 환기창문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 층 역시 벽면은 전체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two base 한 가구, 쓰리 룸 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는 주택 임대까지 다 마쳐진 상태로 세입자분들이 거주 중에 있습니다. 아쉽게도 내부는 보실 수 없고 건축주분이 지은 건물의 임대사진으로 내부 모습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삼 층 계단 중간에도 채광 좋은 환기창문 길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삼 층 역시 전체 타일로 벽면 시공되어 있습니다. 삼 층 역시 two base 한 가구, 쓰리 룸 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임대 완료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이 층과 동일하고요. 전세대 한샘 제품으로 고급 자재 전체 사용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사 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사 층 복도 중간에도 채광 좋은 환기창문 잘 설치되어 있고요. 사 층 역시 벽면 전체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 층은 단독 주인 세대에 걸맞는 견고한 방화문 잘 설치되어 있고요. 옥상 먼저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복도 공간을 최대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잘 해주셨고요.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건물은 지붕에 투냐가 없이 측면 벽이 시옷자 형태의 지붕이 덮여있는 삼각형 모양의 박공지붕으로 되어 있어 약간의 테라스 느낌의 옥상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옥상 공간은 넓지는 않지만 답답함이 없는 구조로 가끔 올라오셔서 작은 텃밭이나 차 한잔 하시기 좋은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내려가서 주인 세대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실게요. 주인 세대 전실부터 보실게요. 전실 벽과 바닥에는 같은 색상의 타일을 전체 시공하여 통일되고 안정감 있게 연출하였습니다. 신발장 띄움 설치하여 아래에 간접 조명을 설치하였고요. 중문 입구에 발판을 설치해 공간 분리해 주었고 중문으로 망입 타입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약 삼십오 평 면적으로 거실, 주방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화이트 wainscoting과 조명이 우아한 느낌입니다. 먼저 저희 거실부터 보실게요. 거실은 벽면과 삼각형 천장으로 이어지는 부분을 틀이 둘러있는 화이트 wainscoting으로 마감하였고 거실 포인트 샹들리에를 설치하여 클래식하면서 고급스러운 마감입니다. 남서향의 위치에 크게 창을 내어 면적이 넓고 채광이 아주 우수합니다. 벽면 전체에 대형 고급 대리석으로 아트 월 공간 꾸며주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화이트와 어울리는 밝은 색상의 전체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마주보고 있는 주방 보실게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싱크대는 동일한 화이트 색상으로 통일하였습니다. 아일랜드 테이블까지 연결해 디귿자형 주방으로 세척, 조리, 식사까지 원스톱으로 가능한 동선입니다. 보통 식탁 자리를 우선으로 많이 보시는데 본 건물은 면적이 다소 넓지 않아서 아일랜드 식탁을 배치하여 공간을 활용을 아주 잘해주셨습니다. 삼 구 인덕션과 예쁜 후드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과 채광 창문 잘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오늘 주인 세대 건물주분은 예쁜 인테리어를 활용하여 감각적인 가구와 소품을 아주 잘 활용하여 우아한 느낌으로 잘 꾸며주었습니다. 마주보고 있는 저희 안방 한번 보실게요. 러블리한 핑크 수입벽지로 벽면 마감되어 있고 천장 역시 고급 샹들리에 조명으로 포인트 마감되어 있습니다. 침대와 수납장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면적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문을 열어보시면 따로 드레스 공간 마련되어 있고 벽면 전체를 시스템장과 파우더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부부욕실 보실게요. 코너의 각진 부분을 활용하여 다소 넓진 않지만 충분히 사용 가능한 면적입니다. 레인 수전과 샤워기, 선반대와 환기창문 잘 되어 있고요. 거울이 달린 수납장과 젠다이, 세면대 모던한 인테리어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 옆쪽으로 공용욕실 보실게요. 세면 공간과 샤워 공간 파티션으로 분리해 주셨고요. 레인 수전과 샤워기, 깔끔한 거울 달린 수납장 길게 되어 있고 바닥에 물이 잘 흐를 수 있도록 단차를 두어서 시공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젠다이까지 잘 되어 있고요. 작은 방부터 보실게요. 남서향의 위치에 큰 창문 되어 있고 채광이 우수합니다. 작은 방 역시 아주 넓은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천장에 옵션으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떤 용도로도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 마지막 작은 방 보실게요. 건물주분께서 앤틱 수입 가구를 배치하여서 감각적인 센스 있는 모습으로 잘 꾸며주었고요. 작은 방 보실게요. 큰 창문 되어 있어 채광이 아주 우수합니다. 작은 방 역시 넓은 면적으로 천장에 옵션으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면 전체 붙박이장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가죽 재질로 고급스럽고요. 어느 용도로 쓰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오늘 단독 주인 세대, 보통 동남지구 주인 세대에 비해서 다소 면적이 아담해서 예쁘긴 하지만 부족한 공간을 대체할 수 있는 오늘 건물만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시로 연결되어 있는 문을 열고 나오시면 넓은 공간이 테라스 공간입니다. 남향 코너에 위치해 약간의 일조권으로 테라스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실지 고민하신 끝에 네 칸으로 분리하여 최대한 공간 활용을 아주 잘 해주었습니다. 좌측부터 보시면 야외 수영장에서 볼 법한 고급 원형 라탄 썬베드를 설치하여 매력적인 연출해 주었고요. 전체 블랙 색상의 세련된 sunroom을 설치하여서 바닥은 방수가 가능한 고급 데크를 시공하였고요. 그리고 폴딩 도어를 설치하여서 공간 분리는 물론 고급스러움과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두 번째는 보통 캠핑하실 때 사용하는 대형 식탁이지만 감성을 채우는 레이스 식탁보 하나로 공간을 따뜻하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해 주었습니다. 오붓하게 가족들과 바베큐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주었고요. 그리고 샤시로 마감되어 있는 문을 열고 나오시면 아드님이 영상 작업 공간까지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 다른 샤시문을 열어보시면 충분히 사용 가능한 세탁 공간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김치 냉장고까지 넓은 면적으로 별도의 수납장 설치되어 있어서 세제 넣어두기 좋고요. 각각 창문을 전체 설치하여 환기와 습기에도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김치 냉장고까지 넓은 면적으로 공간 충분하고요. 보통은 지저분한 짐 보관하는 창고로 활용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주인 세대 테라스는 다양한 활용성과 건물주분의 인테리어 감각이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동남지구에서 유일한 테라스를 가지고 계신 듯 하고요. 전체적으로 로맨틱한 분위기의 인테리어를 기본으로 전세대 한샘 제품과 거기에 동남지구 일 등 상가 입지 조건을 가진 오늘 매물 수익률 분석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매 의뢰가는 이십억이고요. 융자 팔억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보증금 총액 육억 예정되어 있고요. 실투자금 육억 예시면 인수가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절충이 가능합니다. 더 가치를 높여주는 일 등 자리에 깔끔한 업종으로 임대된 부분은 충분히 매수 메리트가 있을 것이라 보여지는 부분이며 혹여 공실이 되더라도 코너 입지의 상가로 임대는 공실 없이 원활히 임대되는 좋은 자리입니다. 이제 동남지구는 안정화 단계로 접어들어 일 층 공실이 거의 없으며 입지 좋은 코너 자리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임대 부담이 전혀 없는 상가부터 전세대 임대까지 공실 걱정 없는 매매 후 바로 수익이 나오는 입지 조건 최상의 동남지구 백일 블럭 상가주택이었습니다. 향후 미래가치까지 높은 상가주택이고요. 동남지구 좋은 자리 놓치셨던 분들이나 실거주 하시는 분들, 투자로서 입지가 좋은 동남지구 수익형 상가주택 찾는 분이라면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셔서 상담해 주시면 매매 의뢰가에서 가격 절충은 최대한 가능합니다. 좋은 자리에 두 번 다시 동남지구에서 찾아볼 수 없는 매-, 빠르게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한번 해주시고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